오늘 본 의원은 미세먼지가 시민의 건강에 미치는 유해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겨울 영국 런던에서 발생한 대기오염으로 만 이천 명이 사망한 런던 스모그 사건을 아십니까? 그해 겨울 가정집, 공장, 발전소에서 내뿜는 매연, 미세먼지와 아황산가스 그런 것들이 안개와 결합하여 런던 시민의 호흡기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어 사망에 이르게 한 사건입니다. 런던 시민들은 자신이 죽어간다는 것조차도 모른 채 거리에서 집안에서 서서히 죽어간 것입니다. 이와 이것은 소리 없는 죽음의, 이와 같은 소리 없는 죽음의 그림자 미세먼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세먼지는 공기 중에 떠다니는 아주 작은 먼지 입자를 말하며 입자 크기에 따라 피엠 십 미세먼지와 머리카락의 이십분의 일, 삼십분의 일에 불과한 피엠 이 점 오 초미세먼지로 구분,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들 미세먼지는 호흡기를 통해 인체에 들어와 천식, 호흡기 질환, 심혈관 질환, 병, 질, 이러, 심혈관 질환 질병 등을 유발하여 조기 사망의 원인뿐만 아니라 고혈압과 당뇨병의 원인이 된다는 보고도 있었으며 노출 시간이 피엠의 경우 일에서 오 일간, 피엠 이 점 오는 단시간 이십사 시간 이내의 흡입에서도 인체에 치명적인, 치명적인 위험이, 치명적으로 위험하다고 하였습니다. 피엠 십은 심근경색 및 부정맥을 가진 환자의 심장질환을 증가시키고 급성 뇌졸중으로 인한 사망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하였습니다. 피엠 이 점 오 초미세먼지는 흡입 시 폐까지 도달하여 기관지염, 폐렴, 협심증 등의 직접적인 병, 병일 뿐만 아니라 미세먼지 흡입은 신체적으로 약한 아동과 노인의 건강에 치명적으로 유해하여 임산부의 경우에는 조기 출산이나 유산 등을 일으킨다고 하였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암연구에서는 피엠 이 점 오 초미세먼지는 일 급 발암물질로 구역, 규정하고 있으며 매년 팔십만 명 정도가 초미세먼지에 의해 수명이 단축되고 전 세계 사망 원인의 열세 번째가 초미세먼지라고 보고하였고 이천십사 년 한 해에 칠백만 명 정도가 조기 사망의 원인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미세, 미세먼지의 농도가 십 마이크로메, 마이크로그램 per 큐빅미터가 증가할 때마다 만성 폐질환 이 점 칠 퍼센트, 이 점 칠 퍼센트, 사망률은 일 점 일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하였으며 초미세먼지는 농도 십 마이크로그램 per 큐빅미터 증가하면 폐암은 구 퍼센트가 증가하고 심혈관 질환은 수시간 또는 수일간 흡입하면 위험한 상태가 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영국의 의학 전문지 랜싯은 미세먼지의 농도가 십 마이크로그램 per 큐빅미터 증가 시 폐암은 이십이 퍼센트가 증가하였고 초미세먼지의 경우에는 삼십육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더욱이 미세먼지의 독성은 먼지 자체도 유해하지만 미세먼지에 함유된 다량의 화학적 성분에 의해 의한 유해성은 더욱 크다고 하였고 이천구 년 서울시가 초미세먼지를 분석한 결과 발전소 등에서 내뿜는 미세먼지는 공기 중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켜 황산염 계열의 초미세먼지로 변하고 이들 구성 성분은 인체 극히 해로운 비소, 카드뮴, 크롬 등이 포함되어 인체의 유해성이 크다고 하였습니다. 이 중 비소는 피부암, 간암, 폐암 등의 각종 암과 당뇨 등 다양한 중독 증상을 일으켰으며 장기간 노출 시 혈압 상승을 일으켜 고혈압의 원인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크롬 역시 각종 암과 심장세포에 대한 독성이 커 심부전 등 심혈관계에 유해하다고 하였습니다. 올해는 미세먼지가 우리 시민의 보건과 건강에 심각한 위험이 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각성하여야만 합니다. 시장은 미세먼지에 대한 각종 대책을 수립하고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는 조치를 통하여 시민의 건강과 생활상의 권리를 보장하고 쾌적한 동두천시가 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